저번에 이제 채널에 있는 따뜻한 소식 중에 하나인 우리 그 디트 부부분들의 로아를 잠시 떠나려고 합니다 이후에 또다시 무슨 피피티가 하나 왔어요. 근데 그 얘기의 주인공들은 누구냐면 제가 이제 공대해 듀오라는 컨텐츠를 했었어요. 그래서 원하는 레이드가 있으면은 본인의 어떤 목적을 이야기하고 그 목적에 맞는 사람들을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아드리는 컨텐츠를 했었는데 응애 파티가 냈었어요. 말 그대로 응애 파티. 이분들은 뭐냐? 진짜 군단장을 거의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드디어 군단장을 해보겠다는 이 목적을 가지고 어디서부터 하냐면 발탄부터 try 하고자 하는 분들이 우르르 모여가지고 여덟 명이 모여서 네 달 정도 본인들끼리 고정 파티를 지금까지 하셨답니다. 그래서 발탄부터 시작했던 파티가 본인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메일로 피피티를 쏴주셨습니다. 제가 내용을 얼핏 봤거든요. 슬라이드가 거의 한 오십 장에 육박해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과연 이걸 올릴 수 있을까? 예. 자, 보이시죠? 공대 듀오 응애들의 레이드 도전기. 곰캐님 안녕하세요. 응애팟의 리더 어, 디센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응애들이 공대 듀오 컨텐츠로 만나서 만난 지 벌써 사 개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렐슈드 사관문을 클리어했답니다. 아마 노멀이겠죠? 그래서 공대를 결성해주신 곰캐님께 어, 우리가 걸어온 숨가쁘게 달려온 길을 말씀드리고자 한다. 이때가 십이월입니다. 그래서 발탄 하드, 발탄과 함께 번지점프를 했다. 처음 발탄을 만났던 십이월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열두 시까지 시간을 정하고 시작한 첫 레이드에서 응애들은 삼십 분을 초과하고도 발탄을 잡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try 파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try를 하다 보면 try를 가면 되게 막 잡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 처음 try는 이게 맞아요. 그래서 못 잡았대, 발탄 hard try를. 그래서 툭 치면 날아가고 잡아채이고 낙사에 의도치 않은 공대원 암살까지. 결국 아쉽게도 클리어를 하지 못한 응애들은 다음 주부터 토요일도 함께하자 해, 야, 약속했고, 그러니까 이틀 일정이 된 거야, 발탄 하드 하려고. 그래서 벼르고 별로 한 주가 지난 토요일에 비로소 발탄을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연말 이슈 때문에 잠시 쉬어가기로 한 응애팟은 발탄을 클리어한 산뜻한 기억 속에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이 파티가 지독한 게 뭐냐면은 스펙이 좀 높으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 양반들이 스펙을 다운해서 왔더라고. 그러니까 처음 try를 하더라도 어, 딜찍으로 하고 싶진 않았나 봐. 온갖 패턴을 다 보고 있어요. 특수 패턴 다 보고 안 되면 터지고 이걸 다 하고 있더라고. 저렇게 잡았다. 이걸 다 남겨주셨네. 자, 돌아온 응애팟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현생 이슈로 두 분이 공대를 떠나고 새로운 분들이 함께하게 되었는데, 일관문에서 두 개의 파티로 나뉜 응애들은 모르페를 만나 정신을 못 차렸다. 보스한테 딜하랴, 공대장 토스 받은 거 확인하랴, 구슬 못 넣고 벨가 방향 틀리고 그야말로 허둥지둥 try였습니다. 빨검검 빨검을 빨덜덜 빨덜은 뭐야 이거. <laughs> 그래도 다들 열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한 번씩 돌아가 브리핑도 해보고 이관문을 우당탕쿵탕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제 한 주에 발탄비아 두 개씩 할 거예요. 네, 이걸요? 어. 드디어 군단장 barrack이 생기는구나, 이분들한테도. 그렇죠?
자, 그래서 생전 고인의 개쩌는 플레이라고 지금 영상까지 하나 넣어주셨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악 패턴 같은데 무력이 얼마, 아 뭐야! 야, 세 명 살았는데 두 명이 한 사람 때리고 있는데요? 안 돼! 오? 야, 죽냐? 야, 잠깐 피 방금 몇 남은 거예요? <laughs> 피가 천오백 남았어, 천오백. 와, 이거를 물약을 먹었네. 여기서 설마 이걸 깬다고? 와, 깼네 이걸. 여기 지금 이모티콘 올라오는 거 봐. 와우, 영웅이다. <laughs> 채팅 봐, 채팅. 근데 비아키스는 혼자서 이게 발악 패턴 같은 거 한번 하고 나도 이거 은근히 기억 많이 나 이거. 자, 쿠쿠세이튼 노멀. 공대가 갈라져 플레이하는 건 처음이라 긴장했던 쿠쿠세이튼. 그렇지, 네 명씩 가는 거니까. 광기 게이지 차오르고 갈고리에 걸려서 날아가고 할만하면 피반에 멘붕당하고 그러다가 마리오 못 들어가서 죽고 마리오 들어가서 죽고 <laughs> 다들 힘들었던 try였어요. 근데 육 주 차례. 그래서 응애끼리 쿠쿠를 가보자. 쿠쿠에 조금씩 적응해가고 있을 무렵 선생님과 조교님 세 분이 공대에 참여하지 못한 주말을 맞아 응애둘로만 이루어진 쿠쿠 파티를 출격했다고? 세 시간을 굴러 첫 번째 캐릭으로 올빙고 클리어에 성공한 응애들은 용기를 내 두 번째 캐릭까지 try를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숙이신 거잖아. 반숙으로 향하는 어떤 과정에서 한 시간 만에 클리어를 했다. 뭐 이거는 굉장히 잘하셨네요. 이야, 시뻘건네 아주 그냥 맵이요. 응애들을 울린 감동실화 쿠크세이튼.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걱정스러운 거는 뭐냐면 이제 이 구간이 지나, 지나면은 살짝 악귀의 씨앗이 발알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뭐함, 하루에 쿠쿠를 두 번 격파한 뒤 내일 뭘 할지 고민하던 응애 네 명 이미 보이기 시작했다. 하루에 쿠쿠를 두 번 격파하고 고민하다가 우리끼리 찐 try를 해볼까요? 라는 게 어떠냐며 미지의 레이드 카양겔 노멀로 출격하게 된다고? 모든 것은 라우리엘을 위한 에피타이저에 불과했다. 개새, 천공의 파수꾼입니다. 예, 약간 개처럼 생긴 새죠. 어, 그죠? 그래서 티엠과 프리우나를 스무스하게 잡고 드디어 만난 라우리엘. 그러나 라우리엘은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빗줄기 패턴은 각도가 맞으면 길이가 짧고 길이가 맞으면 각도가 안 맞고. <laughs> 아, 이렇게 그려지냐. 어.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이 아브레슈드 노멀이다. 내부는 죽고 <laughs> 외부는 터지고. 이월 중순에 첫 try를 했던 아브 일, 이 관문. 어, 내부에 들어갈 세 명을 정해 돌아가며 프로캐리랑 다이다이 쳐봤다. 이거 우리도 이랬어요. 메인, 서브, 서브. 어, 실제로 try 때 세 명까지 다 들어가기도 그랬었지. 그리고 나서 한 부위씩 한 강씩만 더 올려보자고 했다고? 열정 넘치는 응애팟은 바로 다음날에 삼, 사 관문을 도전했다고? 그리고 십오 층을 달성하고 모인 대망의 일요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제법 수월히 삼 관문을 마치고 도착한 대망의 사 관문. 하지만 사 관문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도전했던 어떤 군단장 어떤 관문보다 정신없어 어버버하다 죽기 일쑤였습니다. 혼란스럽게 힘들었지만 응애팟의 상징 영차 로아콘으로 이겨냈습니다. 뭐라고?
아, 이제 오륙관문을 향해서 달리고 있다고? 이야. 어. 아니 근데 실링이 좀 잠깐 이상한데 일억 삼천이 있으시네. 그래서 당분간은 모든 부분을 향상시키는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오륙관을 대비한 실력의 성장, 스펙의 성장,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공대의 전체적인 케미 성장이 목표입니다. 일사간 숙련도도 올리고 모든 공대원의 아부 장비도 맞추고 세트 업글도 해주고 보석작과 카드작도 해야 되고 생각해보니 할 게 정말 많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 더 즐겁고 신나는 재밌는 공대, 모이는 날이 기다려지는 공대가 되었으면 한다. 라고 해서 이렇게 모였네. 뭐야 이거. 쿠크 팀 나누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 쓰러트린 사람 하나씩 가져가는 건가? <laughs> 이런 게 있었고. 끝난 줄 아셨죠? 이대로 끝내긴 아쉬워서 응애파 공대원들의 생각과 감상을 모아봤습니다. 어, 끝났네 편지. 어, 이렇게 멤버분들의 편지 잘 읽었고, 어, 알피지에서 사람과 이렇게 부대끼면서 가는 부분은 저는 되게 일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제 요즘 우리가 게임을 하는 부분들이 다소 이게 경쟁 중심의 약간 개인화되는 그런 성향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알피지를 하면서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는 친구가 있거나 이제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는 조금 때로는 되게 귀찮고 안 맞는 사람을 만나면 피곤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해서 한두 사람씩 늘리다 보면은 좋더라고요, 그게 결국은. 그래서 이제 좀 마련한 자리였고, 뭐 재밌게 하고 계신다면 뭐 충분히 그거면은 아, 잘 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근데 뭔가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화기애애한 응애파 세계도 한 가지 고민이 있었으니 같이 놀 사람이 더 있으면 좋겠다. 응애파 new member 모집! 함께 하실 멤버 모... 야 잠깐만, 레벨 스펙트럼이 너무 높은데? 야 이거 키워서 먹으려고 하네? 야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 아니 자기들 아브레슈도 준비하는데 일사사오부터 데리고 간다고? 멤버 두세 분을 구하는데 공팟이 두려운 분들 오세요. 예민 X 중요합니다. 예민하신 분은 추방당할 수 있습니다. 이틀 일정입니다. 절대 라이트하지 않아요. 여, 여기는 일단 약간 훈련소라고 생각하면 돼. 여긴 진짜야 지금. 진짜 이 파티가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종료 시간이 안 적혀 있어요. 진짜 무서운 파티예요 이거. 디코 디센트 샵 구칠사팔. 저녁 아홉 시 이후에 답변 가능하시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 응애팟의 기나긴 레이드 도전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피지 하다 보면 사람들이랑 섞이면서 골치 아픈 일들도 되게 많아요. 아, 제가 레벨도 높고 게임 잘하기는, 잘하기는 하는데 으스대는 거 싫어가지고 막 어, 뒤에서 막 궁시렁거리면서 막 속으로 막 티도 못 내고 따라가면서 막 속으로 끙끙 앓는 사람들도 있고, 또 반대로 자기보다 막 게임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서 막 무시하는데 막 어, 다른 애들만 즐겁고 나만 지금 예민한 것 같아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서 여러 가지 사람에 대이기도 하고 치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본인한테 맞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고정 파티를 만나기도 하다 보면은, 그래서 반복되는 컨텐츠를 할 때 그나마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딴짓을 하더라도 재밌더라고. 제가 종종 드리는 말씀인데 알피지는 사실상 동료 모으기 게임이다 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카멘까지 잡으실 건데 이분들 또 재밌게 잘 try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유바! 예, 고맙습니다.